추워진 날씨 탓에 방 안에 콕 틀어박혀 텔레비전과 게임 삼매경에 빠진 아이들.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해결책이 필요하겠죠? 이제는 걱정 마세요. 하루에 오 분씩 자녀와 함께 키 성장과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는 체육놀이를 시작해보세요. 잘 놀아야 똑똑하다. 고수님! 아이들에게 놀이는 학습이자 생활이다. 몸이 튼튼해지고 두뇌가 발달하는 놀이법을 홍창준 고수가 알려드립니다.
이렇게 눕고요. 자, 누웠으면 우리 아이는
자, 시작! 네, 아, 아들, 네, 첫 번째 부르겠습니다.
자, 세게, 그렇지, 더 세게. 어, 자, 가고 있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 방어, 방어, 방어하고 있나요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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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방어. <laughs> 오, 뭔가, 방어, 방어, 방어.
<laughs> 어, 그렇지. 오, 자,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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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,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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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아, 골이에요!
어, 오.
골입니다!
<laughs> 자, 일 대 영.
이렇게 일 대 영이 되겠고요. 아, 네.
아, 대단합니다. 예.
생각보다 굉장히 반응이 좋고요.
어, 그럼요.
치열합니다. 네, 서로의 입냄새를 참아가면서 열심히 불어주고 있는 그런 경기인데요.
예. 아, <laughs> 자, 시작.
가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
자, 아, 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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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세게, 더 세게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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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더, 그만 더, 그만 더.
불어, 불어. 어, 좋습니다. 방어를 했고요. 이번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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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방어했습니다. 자, 이번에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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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, 먹어, 안 돼, 안 돼.
자, 자, 되, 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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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, 어, 예.
아, 시간 다 됐고요. 이렇게 해서 아드님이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.
<laughs>
자, 얼마나 치열했는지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공에 이렇게 립스틱 자국이. 네. 이건 분명 반칙을 많이 했다는 어머님의 증거거든요.
아, 그렇죠. 반칙이죠.
<laughs> 네, 이렇게 피가 나는.
<laughs> 예, 색깔이 같습니다. 예.
자, 오늘 축구 게임 이긴 준혁이는 느낌이 어땠어요?
집에서 축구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. 신기하고.
오, 야.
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축구할 거예요, 집에서?
네.
그리고 주의할 게 뭐냐면, 어, 이 놀이를 했을 때, 어, 아이들은 급한 마음에 손으로 공을 잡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도 규칙은 상당히 중요하니까.